오늘은 화요일, 오늘은 하이브 안 쓰고 어, 거울 속에 비춰져 있는, 모니터에 비춰져 있는 걸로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화요일인데 저 뭐고 이게 여기 휘장 주문서 이게 이제 시간이 걸려가 이제 사라지게 생겼습니다. 캐릭터 여섯 개가 언제 또 저렇게 됐는지. 아, 그러고 또 그 뭐고 이게 또 들어와 있더라고요. 주문서. 자, 보겠습니다. 먼저 택진이 황제 폐하께 제물을 하나 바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빛나, 빛나는 방어구 강화 상자. 여기 제가 오늘 저 받았는 거 이거 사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자, 초록 캐릭터, 군주 캐릭터인데 오가 될지 일단 오를 차고 있는 캐릭터입니다. 그래서 뭐 큰 그거 없이 바로 택진이 황제 폐하께 제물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쳤습니다. 택진이 황제 폐하께 제물을 바쳤기 때문에 이제 휘장, 휘장을 어, 오늘 여섯 개 캐릭터 두 개 캐릭터씩 묶어갖고 한 영상에 두 개 캐릭터씩 할 겁니다. 이거 이거 혈맹 휘장 강화 주문서. 아이, 대량으로 해야 되네. 대량으로 해서 어, 초련 캐릭터는 저번에 재수가 좋아갖고 두 개가 팔, 사, 팔, 아, 팔이지, 팔 돼 있습니다. 그래가 하나만 더 팔 마감시키면 되는데 오늘 어, 휘장 이거를 여기 보면은 두 개가 팔 돼 있습니다. 왜 안 보이노? 없노? 아, 여기네. 여기 팔, 팔, 두 개가 팔. 그래가 이거 요것만 이제 팔 되면은 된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오십 개 휘장 주문서 가자. 위로 올라가라. 또 일로 내려가나. 올라가라. 주문서 많이 없나. 오십 장이다. 가자. 팔로 가자. 팔로 가자. 가라. 왜 좀 밑에 좀 있지 말고 올라가라니까 좀. 아, 참말로 진짜 더럽게 안 올라가네. 청개구리가. 가라 가라. 열세 장 남았네. 아이고, 이제는 올라가라. 올라가가 확 그냥 끝나버려라. 팔 돼갖고 올라가라고. 아, 또 일이고. 에이, 삼으로 끝났네. 아이씨, 이거는 저 뭐고 기간제, 기간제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영웅에 써야 되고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초련 캐릭터 옆에 있는 거 저거 이제 여기 이제 요닌 캐릭터가 또 돌고 있습니다. 요닌 캐릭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에 아름다운 햇살 기운을 받으면서 넘어왔습니다. 요닌 캐릭터. 요닌 캐릭터 제가 잠깐 살펴보니까 여기도 어, 오짜리 명궁 키가 여기 있네요. 그러면은 부담 가지지 않고 그냥 저 깔끔하게 또 택진이 황제 폐하께 재물을 이번에 이성구 총리 폐하께 요 사짜리 요거 빛나는 명궁 티셔츠 어, 오로 보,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 가자 열어라 가자. 자, 가, 와, 안 가노? 뭐하노 이거? 아, 뭐하는데? 어? 뭐고 렉 걸렸나? 어, 제물로 날라갔습니다. 날라갔고, 자, 이제 여기 어딨노? 어, 여기 있네. 어, 여기는 뭐 마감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오, 오, 육 이면은 어, 뭐 아무거나 용맹은 제일 마지막에 하고, 어, 수호 수호를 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량 대량을 눌러갖고 요 마감 내는 거 해갖고 수호 이거 안 되노? 됐나? 아, 됐다. 갑니다. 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출동하자. 바로 위로 올라가라. 또 저 밑으로 쳐내려가나. 바로 올라가라니까 말을 지독 싫어 안 듣네 진짜. 또 일, 이, 일, 이 하고 앉았네. 일, 이가 그래 좋티나. 그렇게 맨날 일, 이, 일, 이, 내려가갖고 밑에서만 놀고 앉았나. 언제 그러면 언제 올라갈 낀데. 아이, 어, 방금 칠 받는데? 육 받나? 올라가라 좀. 몇 장 남았노? 어? 와, 됐습니다. 아, 오늘 재수 좋네요. 파란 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열다섯 개 남은 거 이거 안 되노? 이거 무조건 한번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보네. 자, 그러면은 열다섯 개 남은 거 이거 이제 지혜 육짜리 이거 여기다가 아, 또 대량 눌러야 되지. 아, 자꾸 까먹노. 자, 이거 누르고 지혜 지혜 팔짜리 팔 갑시다. 가자 가자. 바로 바로 붙어라. 오, 칠이다. 끌어. 아이고, 아까보네. 또 쳐내려가지. 그래, 또 일로 일, 이로 붙어라. 자, 올라가라 이제. 올라가라. 끝났나? 아, 아, 아까 딱 칠 그거 딱 붙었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한 개가 팔이 됐습니다. 한 개가 팔이 된 것에 감사하면서 어, 뭐 지금 먼저부터 할 거는 없고 또 캐릭터 두 개 또 더 해야 됩니다. 오늘 점검이라가 다 날라갑니다. 자, 이렇게 계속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